토요경마 이경주 국육 등급 천사백 별정경주에 출전할 오십이 조 퍼펙트 나은 국육군 마필입니다. 토마켓 국오군 마필과 동반 훈련 시 직전 대비 한층 강하고 긴 훈련 속 스피드와 지구력 보강했고 마필 스스로 뛰려는 투지 돋보인 상태 양호 마필입니다. 직전 경주 약간 늦발로 후미 외곽 전개 이후 직선 들어 탄력 좋았지만 초반 벌어진 거리 좁히지 못한 의지가 약해 보였던 마필입니다. 큰 폭은 아니지만 최근 호전세에 있는 가운데 추입형 스타일이기 때문에 편성상 거리는 유리한 쪽으로 보고 있습니다. 데뷔 후 훈련이 원활하게 진행되지 않아 삼 전 동안 기복을 보였지만 능력만 본다면 현 수준 이상 가능할 것으로 내다봅니다. 토요경마 사경주 국오 등급 천삼백 핸디캡에 출전할 사십일 조 엘리트 피스 국오군 마필입니다. 강구보 위주로 길게 지구력 및 스피드 보강하는데 직전 대비 뛰려는 의지도 충만하고 상태는 더욱 좋아 보입니다. 직전 경주 중위권 내측선 전개 뒤 후착 경합 속에 파워 부족했던 마필입니다. 승급전 현장 바람 불고 한타 부족함을 보였지만 최근 들어 가장 활기가 대폭 묻어나기 시작한 좋은 컨디션을 보이고 있기에 각질의 변화를 보여줄 시점은 분명해 보이는 컨디션이 많이 올라온 모습입니다. 토요경마 사경주 국오 등급 천삼백 핸디캡에 출전할 이십일 조 우광명 국오군 마필입니다. 머스킷데이 국오군 마필과 동반훈련 시 광구보를 길게 끌어주며 지구력 보강하는 모습 속에 힘있는 발놀림에 탄력감도 여전히 좋아 보입니다. 직전 경주 데뷔전 후미권 일관한 전개 이후 삼 코너부터 외측선 거리 좁히면서 마필 가는 대로 밀고 추입 탄력감으로 우승한 마필입니다. 분명한 건 이 마필은 기본 잠재력 갖춰 조만간 사군까지 올라갈 것이고 초반 타임이 관건이겠지만 초반부터 다부지게 몰아준다면 이번에도 당연히 입상권 진입에 성공할 수 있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토요경마 오경주 국오 등급 천사백 핸디캡에 출전할 사조 영웅자령 국오군 마필입니다. 직전 대비 강도 있는 훈련 속 스포로 강하게 놔주는데 주행시 탄력도 보여 전력 상승 가능해 보입니다. 직전 경주 강편성에 초반 게이트 이탈 좋았지만 중위권 유지한 전개 이후 무거워진 부중에 종반 끝걸음 탄력 안붙어 아쉬움을 남겼던 마필입니다. 최근 주행이 한결 가벼워지기 시작하면서 변화가 찾아온 마필로서 기수 직조로 강구보 한 바퀴를 타주는 모습인데 발걸음 상당히 가볍고 하자를 잡을 곳이 없는 상태의 양호 마필입니다. 토요경마 오경주 국오 등급 천사백 핸디캡에 출전할 삼십삼 조 라이징모 국오군 마필입니다. 칸맥스 국사군 마필과 동반 훈련 시 연일 강구보를 시행하며 강한 훈련 소화하는데 전력 보강한 내용이 좋아 나은 전력 기대됩니다. 직전 경주 초반 밀리면서 초반 자리 잡기에 실패, 후미권 외곽 전개 속에 내측 기대면서 의지 약했고 늦추입으로 아쉬움을 남겼던 마필입니다. 늘어난 거리에 기복을 보였지만 마체가 아직 더 성장해야 할 상황에 상태 호전시에 뚜렷해 직전 이상의 경주력을 충분히 기대해 보고픈 강단 마필입니다. 토요경마 육경주 혼합 사 등급 천사백 핸디캡에 출전할 구조 최고 게임 외산 사군 마필입니다. 강구보 위주로 훈련하는데 주행시에 안정감 부족했지만 탄력적인 걸음 유지하고 있는 상태 호전시에 뚜렷한 마필입니다. 직전 경주 후미권 전개 이후 앞선 이두 강편성에 아쉬움을 남겼지만 추진력 양호한 모습 속에 후착 노려보는 탄력 좋았던 마필입니다. 아직 힘이 덜 찼지만 근성도 있어 더 뛸 수 있는 마필로 판단하기에 입상도전 가능해 보이는 상태의 양호 마필입니다. 워낙 훈련 시 조시를 앞세워 뛰려는 투지감이 여전히 좋아진 컨디션에 변화를 주고 있기 때문에 입상 가능성을 염두에 두셔야 될 상태의 호전시에 뚜렷한 마필입니다. 토요경마 팔경주 국사 등급 천육백 핸디캡에 출전할 삼십사 조 최강타임 국사군 마필입니다. 점진적 훈련 시행하며 의지 보이고 강하게 놔줄 시 탄력 및 스피드 많이 좋아진 모습까지 보입니다. 직전 경주 장기 휴양 공백전 줄어든 거리에 초반 타임 늦어 무빙하는 과정에서 힘 소모 커 착순권에 아쉬움을 남겼던 마필입니다. 마방 기대치가 높은 마필인데 악백기가 있어 기복을 보이고 있지만 폭발력과 근성 갖춰 현공 경쟁력 충분하다는 판단입니다. 다소 무딘 주행이 한결 가벼워지기 시작하면서 변화가 찾아온 마필로서 순수 상태는 직전 이상이 분명히 보였던 마필입니다.
토요경마 십경주 국삼 등급 천사백 핸디캡에 출전할 일 조 라온 티머스 국사군 마필입니다. 장시간 구보로 지구력 보강 훈련하며 오랜 시간 공들여 길게 훈련했고 활기 넘치는 걸음까지 보입니다. 직전 경주 선입전개 이후 앞선에서 경합하면서도 선두 노리는 탄력 발휘하며 선전에 뚜렷한 변화를 보였던 마필입니다. 실전 거듭할수록 초반 타임도 좋아진 느낌을 준 마필로 근성을 겸비한다면 다양한 작전 수행이 가능하고 거리 적응력도 우수해 머지않아 상위군으로 진출할 것으로 판단됩니다. 토요경마 십경주 국삼 등급 천사백 핸디캡에 출전할 삼 조 벌고 베리타스 국삼 급 마필입니다. 직전 대비 훈련 강도를 올리는데 강구보 길게 돌려주면서 탄력 및 스피드 계속 호전세라 편성이 관건이지 상태의 걸음은 분명 직전 대비 더 좋아 보입니다. 직전 경주 동일거리 선행 강탈한 전개 이후 종바 후착 경합 이겨내며 기량 발전소 근성 보인 입상했기에 경쟁력 기대됩니다. 비록 강편성이지만 기본 순발력을 보유했고 근성도 지닌 가운데 근래 들어 가장 좋은 컨디션이라 연속 입상을 기대해도 좋겠습니다.